양손 X자 시리즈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1번이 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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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손을 잡았습니다. 자, 양손 X자로 잡았습니다. 항상 45도로 돼야 된다 그랬습니다. 손이. 그래야 묵직하게 여자 손이 리드가 됩니다. 하나 둘, 하나는 허리로 가서 다 돌면 머리를 씌워줬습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셋, 넷, 다섯, 여섯이 되겠습니다. 하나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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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다섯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 둘. 여기서가 중요합니다. 이 커트는 여자가 돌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막 남자가 먼저 돌립니다. 그래서 이 커트가 잘 안 됩니다. 팔.